티비입니다. 오늘 친구랑,
안녕하세요. 가고 이라고 합니다. 쭈몽이 TV 초대하세요.
아야, 이런 말은 하지면 안 되지, 솔직히.
아, 니도 있었잖아.
오늘, 오늘 친구랑 라이벌을 해볼 거예요.
내 영상에 나올 때.
야, 나와.
잘 써봐.
야, 빨리 나와.
니 어딨어?
나 지금 여기 있잖아.
이거.
야, 너 여기 있잖아. 내 초대나 받으라고.
아, 야, 너 못 맞추구나.
오늘은 이 대 이로 해볼 거예요.
저요, 일 대일로 할 거예요.
아, 진짜 너무하네.
<laughs> 저의 용돈은 이백십이 개입니다.
아, 야, 나 여기에 무기 없어.
하하하. 괜찮아.
야, 무기 무작위? 무작위?
오토도, 오토도 꺼.
오토?
찐으로.
아, 너가 영, 영상으로 확인해서, 아, 나 오토 꺼야 하네. 아.
어, 야, 그럼 너 평소에는 어디야? 도 끄라 했어?
아니야. 근데 잘 안 싸지네요, 여러분. <laughs> 오!
솔직히?
여러분, 저,
야, 그럼 아이, 야,
아니, 얘 잠만, 나 조종선 좀 바꿀게. 나 죽이지 말아줘.
죽이지는 말아달라고?
아니, 딸피로도 만들지 말고. 알았죠, 야, 나 지금 하고 있다고.
야, 언제 돼?
<laughs>
너 어차피 딸피야.
누가 내 딸피로 만들어.
내가.
오씨, 아, 까비, 까비.
에이, 이게, 이게 되겠냐? 오케이, 야, 내 주먹이 나왔다. 너 각오해라.
아, 성광산 누구?
이, 내가 맞아.
아파. 아프지.
야, 야, 너 솔직히 말해. 너 골랐지?
아니?
어, 골랐다고 알겠어. 그럼 나도 고를게.
근데 진짜 무기가 없어서. 아, 오, 아니, 스나는 아니지.
뭔 소리야?
스나, 알아.
랜덤 안 나와.
아, 제발 무작위에선 뭐가, 나, 오, 야, 나 에반데?
야, 우리 어차피 사 대 사 만들 거다. 이거.
이렇게.
야, 준비해. 각오해.
티비?
찡! 어이. 죽어라! 어딨냐?
숨었다. 이놈아.
야, 니 뭔 소리야, 아까 떼댕? 야, 숨었다고 했지? 니가 빨리 나와, 당장.
나 지금 나왔는데?
뭔 솔? 니 어딨냐?
응? 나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난 니가 안 보여.
나 발걸음?
야, 니! 야! 아, 맞다.
아, 카타나. 아, 진짜 너무하다. 아, 내 목에 카타나 있는다. 후.
맞다.
어, 망했는데? 내 주무기가 나왔긴 하거든?
뭐가?
어. 어, 어, 망했는데? 야, 너 어떻게 켰지? 솔직히 말해.
솔직히 껐어.
이제 찐?
인.
수류탄 맞추기. 삐삐, 삐삐. 아, 아, 여기서 터지면 어떡해.
아, 이, 이.
망했는데? 헐, 헤드! 오, 헤드, 나이스.
뭐해? 허허.
야.
이게 했나야?
오, 야, 나 겁나 좋은 거 나왔음.
야, 나 무기 못 바꿨음.
아, 진짜.
야, 나 핑이 미국 핑이야.
음, 뭔 소리야. 나 핑 삼백이야.
나 이백팔십. 어머머머머, 얼음. 빨리, 빨리, 빨리. 야, 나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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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오케이, 안 죽이기만 할게. 야, 우리 사 대 사 만들기로 했잖아.
아,
저 이번에 겁나 신기한 맵을 가볼 거예요.
나 정말 나 혼자 돼.
야, 저버너트가 뭐야?
적어놓고 네가 깐 거.
그게 뭐야? 나 이거 처음 봐. 맵.
야, 근데 이거 일 대 칠이야. 근데 한 방에 피가 근데 많아.
어, 그럼 할만한데, 나 일 대. 바로 내 랩 못 보게 도망치기. 어, 뭐야? 여러분 이거 보여? 안 들어가죠? 어, 사격장이 안 들어가죠?
맞아, 그거 보는 거야. 원래 이래. 야, 너 내가 일 돼보고 싶다, 근데.
그래? 나 감당하겠어? 나일 대보게.
야, 니가 무지하게 이겨 버린다.
아, 진짜 너무하네요.
<laughs> 왜? 페이크인데. 어?
여긴 아레나가 간지지.
야, 근데 오히려 이거 혼자인 게 더 좋아.
오, 쟤 혼자네?
아닌가?
겁나 좋겠다. No! <laughs> 이랬어.
No.
야, 우리 거의 다 알피지 들었어, 애들.
야, 나 알피지 안 들었는데.
아니, 우리, 우리 애들.
아하!
이게 과연? 오, 야, 이게 초대인 거인이야. 겁나 안 죽네. 어이.
누가 거야?
어이, 대머리 빡빡이.
타임이야, 타임.
아니, 뭘, 아니, 오 초를 쓰면 어떡해. 야, 야, 나한테 타임을 외치면 어떡해. 지금 쟤한테 하는 건데. 야, 야, 이거 뭐, 보스전 같나? 어, 쟤 피 딸피야. 어, 쟤 딸피야. 쟤 겁나 못하는데?
니보단 잘해.
그렇긴 해. 날 죽인 건 축하 의미야.
얘 타임 나 오토 좀 킨다.
뭐냐, 이거. 야, 건드린 안 돼. 이거. 이거. 아이, 얼광으로 맞춰야 되겠네. 야, 얼광으로 맞춰버려, 얼광. 야, 나 지금 너 화면 보.
때. 아니, 뭐하는, 아니, 권하지. 아니, 아니, 화염병이랑 flare gun 있어. 화염병.
야, 사람이다.
딸피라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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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봐봐.
헐, 야, 얘 사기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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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왜? 그러니까, 나도 그게, 그렇게.
찍어야지.
아이, 티배깅은 좀 너무하지.
티베깅하는데?
일 대 칠인데, 얘야.
야, 이 녀석이 울고 있어, 요래.
우울한 고양이. 구독 해주세요. 야, 야, 겁나 렉 걸려.
아, 너도. 야, 쟤 공격력은 똑같아. 하하하.
힘내라. 힘내라.
야, 니 내, 야, 니 내, 내 화면 봐봐.
오케이. 어, 오, 너 이미, 오, 잘했어. 야, 잠깐만.
<laughs>
야, 전기톱이 사기겠다. 얘 물리칠 땐.
야, 이거 얘, 얘도 렉 걸리거든, 보스도?
응.
그래가지고 얘 렉 걸릴 때 flare gun 쓰면 태, 사기. 야, flare gun 데미지가 육백이 넘어.
어, 갈게, 갈게.
엄마 폰으로 해야 돼.
어, 알겠어.
사진 찍어야 돼. 시작해요, 시작해요.
저 실수할게요. 어, 어. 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은 뭔 소리야. 야, 걔 딸피다. 오케이. 이거 좀 이지 까까 브로맨 하다.
야, 너무 이기, 쉬운 맵이.
아니야. 야, 이런 말 할 때가 아니지. 얘 일이야. 야, 근데 균량이 일 대 칠이었으면 그냥 했을 듯.
아니야. 야, 일 대 칠 이긴 사람 많아.
그 꼬에유도, 꼬에유도 이겼어.
옛날이야.
뻥이야. 아직 걘 안 해봤어, 꼬에유, 꼬에유님은.
야, 똑같. 하하하.
오? 호, 커트. 제발 커트. 오, 야, 쟤 주황피인데?
튀어. 오. 야, 너무 이지한.
아, 저기요. 이런 말 할 때가 아닙니다.
뭔? 야, 니 원래는 나보다, 야, 진짜, 아, 개 못하네 이러잖아. 너 나랑 있을 때는 영상 찍을 때라 너 지금 이런 거지.
아, 야, 나 그러다 아플 생긴다고 조용히 해. <laughs>
팩트입니다. 여러분.
오, 방금 잠시 목소리 안 들리게 해놨어, 뻥이야.
야.
응?
아니, 팩트를 말하는 거 그거.
으, 으, 너 옷을 벗었어.
하하하. 근데 하지만 안 보였죠?
너 저까지 보였어.
뭔 소리야.
진짜야.
야, 니 저격소총도 없는데 교차로를 왜 선택해, 이 바보야.
너가 날 막아줘. My name is Pine.
절대 안 막아줘.
너무해. 핑구. 야, 야, 나, 야, 나 균량 돼본다.
아이고. 야, 레벨 떴다. 야, 거기서 알, 야, 귤냥은 주무기가 돌격이야. 니는 지금 알피지잖아. 뭔 소리.
나 빠졌어. 뭐, 여기 있네. 아, 나, 씨.
야, 야, 한 명 컷.
나 진짜 본계로 저격 들고 싶다, 카타나랑. 아, 진짜. 너무 들고 싶어. 너무 무기들이 그리워.
야, 야, 한 명 컷.
아니,
야, 딸피야. 딸피야,
누구, 누구 말하는 거야?
오십구. 오토야, 힘내! 그렇지. 딸피, 딸피. 한 대, 한 대.
나도 딸피야.
컷. 뒤를 돌아봐! 야, 니 귤만, 귤냥 대본 다음에.
죄송합니다. 나 이게 균량인데? <laughs>
응? 야, 귤냥이 이 영상 보면 니 앞을 달리겠다.
음, 음, 음.
아이, 진짜.
아니, 야, 너는 근데 왜 애초에 먼저 죽냐고.
나는 잘하니까 네 모습을 보려고 얼마나 잘하는지 니가.
뭔, 뭔 소리지?
아까 일 대일 진 사람이 그렇게 할 만은 아니지.
아이, 왜, 너무한데?
어어어, 어, 나 한 명 죽였다.
아, 야, 나 웃겨서 지금 못하겠어.
하하하.
하하. 어, 티베기. 어, 어디 갔어? 어, 티베기. 어, 신나는 프리티.
야, 나 핑이 일본 핑이야.
어? 나 핑 지금 칠십구인데?
나 칠십일인데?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야, 피 몇이야?
나이스. 야, 지금 쟤네 그 구멍에 있어. 지금 그 좁은 구, 구멍. 애들이 다 딸피야. 야, 야, 쟤 지금 저기 있다.
딸피라며.
아짜. 아, 얘 하는 거 답답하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
아, 겁나 답답해.
하하.
아, 나 그냥, 도, 나 그냥 돌소 든다.
아, 뭐가 답답. 오케이.
내 주무기 돌소.
<laughs> 야, 너 들었어?
어.
<laughs> 아까 트름한 거?
아니? 어, 들었어.
어.
여러분, 이거 올리겠습니다. 아주 잘 들어보세요. 희미하게 들립니다.
야, 그건 내가 안 했어. 야, 찐으로.
그럼 누가 했어?
<laughs> 찐.
그럼 누가 했어?
엄마! 엄마! <laughs>
아, 뻥이야. 아니, 나도 못 들었어.
엄마 아까 트름한 거 씨. 씨 영상 찍고 있어.
아니, 왜 웃어?
야, 어딨어? 야, 어디, 아, 왜 때려? 당장 말해, 어디 있는지.
어, 지금 쟤 저기 있어.
으하하하. 이것이 오토 장인이다.
잘했어. 야, 잠만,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줘?
아니?
아, 진짜 딱 한 번만 봐줘. 야, 딱 한 번만 봐줘. 내 쪽으로 와봐.
오케이. 응.
잠만, 나 여기 좀 올라가고. 어, 나 여기 올라왔지? 나 신기한 거 보여줄게. 봐봐.
어.
사요나라.
<laughs> 야!
<laughs>
야, 내가 슈퍼점프 하는 거 보여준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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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참 쉽지?
잘했어, 하준아. 하하하.
너의 영혼이 없어. 내가 너보다 백 배, 천 배는 더 잘하는데.
그건 아니지. 아, 내가 너 카타나로 반사해서 죽였었잖아.
니 오백.
뭐라는 거야.
야, 니 딜 솔직히 오백이잖아.
야, 여기 와봐.
나 천이백이야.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일로 와봐. 아, 진짜 일로 오라니까. 컨트롤.
응, 안 믿어?
아, 진짜. 아, 또 트롤 하려고 했는데.
뭐 어쩔 건데, 김트로라?
우하하하.
오십? 퍼버? 오십? 야, 내가 헤드로 다 맞춰놨다, 발로. Full power 헤드 맞춰놨다.
야, 딸피, 딸피, 너도 딸피.
나도 딸,
야, 찐으로 딸피야. 니보다 피 적어, 지금.
그럼 딱 한 대 때리면 돼?
어. 스프레이도.
나보다 적다며.
나도 몰랐어.
<laughs>
야, 어차피 사 대 이야. 괜찮아. 아, 내일 일요일이구나.
응.
왜 이렇게 주말이 긴 거 같냐?
우리 금요일날 쉬었잖아.
아, 주말이 아니었구나, 그거. 야, 미안하다. 나 죽을 것 같아.
아니, 죽지 마라.
어, 우리 또 살인마도 등장했어. What the?
야, 욕했냐? 나 영상 찍고 있는데.
야, 그거 삐 처리하면 돼.
<laughs> 아씨, 아씨. 아니야, 근데 내가 그렇게 만들 거야. 아, 짜꾸짜꾸 아사히노 반다로 아게무리 나리 나이지 우련해봐도 음 백번만번 일어난 선도 음 에너지 장 날리고. 야, 잠만, 나 살 게 있어. 총으로 에너지 권총으로 뚜뚜뚜두두두 두렵지 않아. 뚜뚜뚜두두두 두렵지 않아. 겁나 못해, 겁나 못해, 겁나 못해. 두렵지 않아. 안녕히 가세요.